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진통장 420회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송보입니다.
정상호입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히 지내셨습니까? 상호씨 잘 지냈습니까?
저 이제 월 말이라서 조금 한가해가지고 월 초나 뭐 이때는 바빴는데 지금은 한가해서 살만합니다.
네네네. <laughs> 오늘 이 방송 나가는 오늘이 6월 말이네요.
예.
마지막 주고 다음이 벌써 7월로 들어가네요.
아, 25년도 절반도 다 지났어요, 이제.
이거 지났습니다. 이제 이거 방송 끝나고 나면은 6월도 다 가는 겁니다. 네. <laughs> 빠르죠?
진짜 빠릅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까지 온 것도 420회가 된 거고. 네.
400회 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20회를 더 하게 되었네요.
맞아요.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저희가 얼마 전에 미리 보는 X half라고 후지 거를 해드렸잖아요.
예.
그때는 실질적으로 카메라가 발매되기 전에 스펙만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 맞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실질적으로 카메라를 구매를 해서 상호 씨가 거의 뭐 꽤 썼죠, 그래도요. 꽤 썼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실질적인 우리가 얘기해줬던 기대치죠, 기대치.
예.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또 이게 정말 이렇게 나올까? 야, 이게 body가 뭐 그때는 뭐 많은 데이터가 세세하게 나왔던 건 아니니까.
그냥 공식적으로 스펙 정도만 나왔고 그걸로 이제 저희가 예상을 해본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갖고 뭐 이 body가 플라스틱일까? 아니면 <laughs> 뭐 알루미늄 합금일까?
그것도 예, 댓글에 문의 주신 분 계시잖아요.
무심스럽고 조심스럽게 답글을 했지만 일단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제로 써본 내돈내산 그런 단어들 많이 쓰죠.
예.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갖고 그거로 한번 오늘 상호 씨가 주로 말씀을 해드릴 거고요. 저도 이거 만져보고 보면서 좀 느꼈던 점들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예.
자, 좋은 점 나쁜 점이 있잖아요.
그렇죠.
빠르게 들어가 보죠.
예. 아, 일단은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진짜 가벼워요.
<laughs> 맞아요.
가벼워서 휴대성이 굉장히 좋고, 근데 이제 좀 약간 이게 실물로 가져왔거든요. 이게 렌즈가 튀어나와서 조금 부피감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재질이 아까 플라스틱 재질인 것 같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진짜 가볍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휴대성은 진짜 좋다.
휴대성은 좋다.
예.
데일리 카메라로 쓰기에 좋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조작할 게 별거 없어요. 전원 켜고 그냥 찍으면 됩니다. 버튼도 뒤에 없다 보니까. 예, 그래서 그냥 별 생각 없이 크게 뭐 이것저것 생각 없이 찍기에는 굉장히 좋다.
데일리 카메라의 좀 연장 선상인 거죠.
어.
예, 그렇게 돼서
우리가 흔히 데일리 카메라 쓰는 것보다도 더 단순하죠.
더 단순합니다. 예,
디지털 카메라 쪽으로만 보면은 굉장히 단순한 거죠.
그렇죠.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될 수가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게 막 편하게 쓰겠다 그러면은 오히려 기능 없는 게 장점이 될 확률은 더 크죠.
네,
그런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고, 아까 소재 말씀해 주셨지만 만져보니까 플라스틱이다.
플라스틱이다. <laughs> 예. 저도 이거 구매하기 전에 이제 매장에 전시를 해놨더라고요.
<laughs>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궁금함을 좀 궁금증을 빨리 해소하고자 매장 가가지고 한 만져봤는데 아, 실망감을 좀 주긴 했어요.
네. 음, 음, 음.
그 플라스틱 때문에.
아,
근데 그래도 뭐 한번 사용해보면 괜찮을 것 같다 해가지고
음, 음. 그 다음에 또 써보니까 또 장점부터 얘기하실래요? 단점부터 얘기할래요?
뭐 장점부터 얘기를 했으니까 장점부터 얘기하는 게 좋다라고.
장점, 아, 좋은 점부터 얘기하죠, 뭐, 그러면, 네.
예. 이게 좀 이전에 얘기했던 거랑 좀 비교를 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전에 했던 게 조작의 단순함이 장점이다.
음,
그리고 필름 모드가 장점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가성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작의 단순함 아까 이전에 말씀드렸고 휴대성과 같이 해가지고 필름 모드 이거 좀 재밌긴 해요.
음, 아, 네네네. 음, 재밌긴 하다.
예, 재밌고 이게 실제로 앱이랑 연결도 굉장히 빠르거든요.
어, 네네.
그래가지고 아마 샘플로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필름 밀착 인화했던 그런 느낌으로 낼 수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마음에 들었다 라고 할 수가 있고 가성비라고 그때는 말씀드렸는데 가성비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음, 음.
<laughs> 아, 이게 기준이 뭐냐에 따라 다른데 디지털과 디지털로 비교를 해봤을 때는 가성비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거고.
<laughs> 어, 어, 아, 금액이 이제 비싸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결국은.
예, 그렇죠.
어,
근데 제가 이전에 그 가성비가 되지 않나라고 했을 때는 이제 필름과 요 카메라를 비교를 했을 때 필름 카메라나 그런 것들을 비했을 때 유지비들이 필름이 아무래도 많이 들다 보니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가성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필름 한 50롤 정도만 찍으면은 이 가격이 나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카메라 살 돈이 나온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근데 50롤인데 카메라도 사야 되고 뭐 렌즈도 있고 필름 50롤 요 정도랑 이 X half랑 비교를 해봤을 때는 가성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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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성비 있지 않을까. 아, 그렇군요. 디지털끼리 비교를 했을 때는 가성비가 아니다. 그러니까 기능이나 이런 면에서 가격이 비싸다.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거 만들어진 상태에 비해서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게 제가 그 실제로 만져보고 나서 구매하기 전에 매장에 전시돼 있을 때 만져보고 나서 실망했던 게 뭐냐면 가성비라고 지금의 좀 카테고리에서 살펴보면은 XT302가 그 크롭 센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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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음,
그 SLR 스타일의 이제 미러리스 카메라인데 얘랑 불과 바디 가격이 한 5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음, 어,
근데 크롭 센서에다가 모든 뭐 렌즈 교환도 되고 모든 것들을 다 월등히 좋기 때문에 그 카메라랑 저는 개인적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는 가성비가 아니다 비싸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얘만 단독으로 봤을 때는 그냥 저는 뭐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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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그렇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더 저렴하게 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이전에 후지에서 나온 똑딱이 카메라 중에서 XF10이라는 모델이 있거든요.
음, 음. 네네. 네네네.
저도 이제 구매를 했었고, 그거 제가 알기로는 한 59만 원인가 60만 원 전후였던 걸로 기억해요.
괜찮네요.
그 크롭 센서고 환산화각 28mm 짜리 렌즈, 단렌즈가 있는 건데 그 정도 가격이면은 뭐 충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아쉬움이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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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고, 단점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 장점이 또 좋은 점 없을까요?
장점이요?
음.
근데 예쁩니다.
예뻐.
예, 말씀 모든 색상이 다 예쁩니다.
<laughs> 예쁘다. 보세요.
저는 이게 색깔별로 좀 들어온 게 좀 수량이 차이가 있나 봐요.
음, 음, 음.
제 실버가 좀 많이 풀렸다고 해가지고, 예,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이제 들어오는 게, 뭐, 검은 게 더 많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그래가지고 이게 차콜이랑 블랙이랑 실버 색깔이 들어왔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근데 저는 원래 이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을 때는 차콜을 구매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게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이제 차선책으로 블랙을 사고 싶었지만 그것도 이미 저 이거 구매하려고 오픈런 했거든요.
아, 네네네.
오픈런 했는데 제가 한 번호가 17번이었는데 15번대에서 차콜과 블랙이 다 솔드 아웃이 되어버리는 바람에 저는 이제 실버로 구매하게 되었어요.
네네네. 음, 음, 어. 근데 이게 재질이 플라스틱이잖아요.
예.
플라스틱이면 실버가 더 나아요.
아, 그래요?
와, 검은색이 까지면은 안 이뻐요.
그럴 수 있겠네요.
와, 검은색이 까지면 메탈 재질들은 그 메탈 질감이 나오는데 플라스틱은 그렇지 않아요. 까지면은 그냥 지저분해 보여요.
아,
근데 실버는 그게 좀 까져더라도 색깔이 하얗잖아요. 그래서 뭐 안 까진 거보다면 지저분하겠지만 블랙에 비해서 덜 지저분하게 보일 거예요.
예. 음,
그래서 그 재질에 따른 칼라감, 그다음에 이제 오래 썼을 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메탈이 까지면은 되게 이쁘죠.
맞습니다.
멋있죠. 근데 플라스틱이 까지면 지저분해요. 그게 블랙이 실버보다 아마 더 지저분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음, 그래도,
잘 사신 거예요, 실버를 더.
예, 이게 블랙은 좀 확실히 크기가 작아 보여요.
그래. 음.
블랙이 훨씬 더.
아무래도 작으니까.
예.
작게 검은색이니까.
그러니까 작아 보여, 예.
예.
그런 착시 효과들이 있어가지고 작아 보여가지고 블랙도 괜찮네 했는데, 근데 돈만 있었으면은 세 개 다 사고 싶었습니다, 저.
음, 음, 음. 아, 아, 정말?
예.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세 개 다 사고 싶었지만 이제 자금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하게 됐는데, 실버 저는 만족스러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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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실버가 워낙 많이 갖고 있으니까 저 X106도 실버 가지고 있고 라이카 M10도 실버다 보니까 좀 다른 색깔을 사고 싶었는데 뭐 아쉽다 이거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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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근데 확실히 예쁩니다.
음, 이쁘다, 간편하다, 가볍다. 이건 이제 장점.
예.
우리가, 어, 어, 예.
아, 또 장점 여러 가지가 또 있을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이거 들다가 생각이 났는데 터치감이, 아, 이게 이전에는 좀 단점이나 아쉬운 점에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터치감이 좀 아쉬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만져보니까 굉장히 좀 제 기준에서는 빠릿빠릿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아, 음, 음, 아, 그래요?
예.
음,
그래서 FUJIFILM 이전에 썼던 뭐 X-E3나 이런 거에서 터치는 좀 불편했었고, 뭐 저 같은 경우는 터치의 기준을 그걸로 보고 있어요.
음,
액션캠 고프로 히어로 9 있거든요.
네네네.
그거는 터치가 진짜 너무 느려가지고 속 터질 정도로 그런 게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그거랑 비교를 해봤을 때 충분히 만족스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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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마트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만족스럽다.
음. 기존에 나왔던 그 후지 다른 모델들하고 비교해 보면,
예. 근데 그 액정 터치 기능을 다 꺼놓고 쓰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X-E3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설정할 수 있는 그 function 다이얼들이 좀 얼마 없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필요에 의해서 터치를 쓰긴 했는데 그때는 좀 불만족스러웠어요.
아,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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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터치가 막 이렇게 손으로 진짜 끌고 가야 되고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그것보다는 개인적으로 봤을 땐 나은 것 같아요.
네네네.
훨씬.
그냥 불편하지 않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 뭐 된 거 아닌가요? 네.
그런 부분에서 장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뭐 장점을 했으니까 단점을 <laughs> 불편했던 점.
이제 불편했던 점들. 이게 뭐, 실제로 발매가 되고 나서 기대치보다 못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주변에서 많이 들려요.
예, 예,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실제로 써본 상호 씨 말이 더 정확하지 않을까? 물론 그분들도 써보고 얘기했지만 상호 씨 사람마다의 그 개인적인 차이들이 있잖아요.
음, 예. 맞아요. 이거 사진 촬영하는 습관이나 이런 부분에서 다 차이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 음,
근데 제 기준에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저는 아무래도 거리 사진들이나 이런 부분이 많으니까 좀 갑작스러운 상황을 좀 대응하는 상황들이 많잖아요.
한번, 네네네.
그럴 때 이게 초점이 느려가지고 그 부분이 좀 불만족스러운 게 있었어요.
아, 그때 미리 보기 할 때 제가 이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데이터적으로 얘네들이 스펙을 발표했을 때 콘트라스트 방식 AF 하나만 사용하게끔 만들어놨어요.
예,
그래서 제가 야, 요즘에 예전에는 이제 원래 구조상 미러리스 쪽에서는 위상차 방식 쓰는 구조가 아니에요, 원래는.
예, 맞아요. 음,
그래서 콘트라스트 방식밖에 못 썼었는데 그 위상차 방식 센서를 이미지 센서에 심는 기술이 나왔거든요.
예, 음,
그렇게 해갖고 위상차 방식, 콘트라스트 방식을 같이 쓰는 하이브리드 AF 방식이 이제 대세가 된 세상이잖아요.
예, 하이브리드. 그렇죠.
그랬을 때 위상차 방식은 노출, 초점의 정확도는 콘트라스트 방식이 엄밀하게 따지면 기계적으로 좀 더 정확한 특성이 있고 속도 면에서는 위상차 방식이 빠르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를 두 개 다 병합을 해갖고 이제 하이브리드 방식을 쓰는 건데 여기다 콘트라스트 방식만 넣어놨으니까 아무래도 같이 위상차 방식까지 같이 쓰던 하이브리드 AF보다는 굉장히 체감적으로 느리다고 생각이 드는 게 맞고 실제로 느릴 거예요.
음, 예, 예.
그런 건데 많이 느리던가요? <laughs>
제 기준에서 그랬어요.
아, 음, 음, 아쉽다.
제 기준에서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 네, 그렇지만 뭐 제 촬영 습관을 바꾸던가 좀 더 신중하게 <laughs> 찍던가 약간 이런 부분에서 뭐 그거는 충분히 근데 보완이 가능한 부분이니까 크게 뭐 불편하긴 하지만 보완이 가능하다라는 거.
음, 어, 어, 음. 아, 그러니까 어쨌거나 AF 속도가 기존의 카메라들에 비해서 느리다, 체감적으로 느리다라고 느끼고 있는 거죠.
예,
카메라가 느리다고 상호 씨의 그 사진 찍는 스타일의 그거를 바꾸면 안 돼.
그래요?
<laughs> 그것대로 가야 돼.
아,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단점이 있나요?
그렇게 된 것 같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광학식 뷰파인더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이거를 며칠 전에 먼저 갖고 왔잖아요.
파인더를. 예.
저 한번 봤는데, 네, 말씀하세요. 먼저 말씀하세요. 저도 그 다음에 제가 보충 설명을 좀 할게요.
일단 뒤에서 사진도 제가 보여드릴 것 중에 하나가 그 부분이 있는데, 이게 광학식 뷰파인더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썼는데 조금 시도 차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예, 그 렌즈랑 이거 보이는 거랑 시계로 찍히는 차이가, 예, 시차가 발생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생각보다 좀 더 심하다고 저는 느껴졌어요.
네네네. 시차. 심하다. 음,
이게 파인더를 보면은 이게 뭐, 어느 정도 가운데 맞춰놓고 찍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게 위치가 좀 달라졌다. 실제로 결과물을 보면 그런 부분을 느껴서 좀 아쉬웠다.
음, 음.
그래서 오히려 LCD 보고 찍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이거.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요거 보고. 그러면은 광학식 뷰파인더를 뭐 하라는 거야? <laughs> 네, 요거 부연 설명 제가 좀 해드리면, 제가 이 카메라를 먼저 봤습니다. 먼저 봤고, 광학식 뷰파인더 안에는 보통 이제 시차 보정을 하기 위해서 브라이트 프레임이라는 라인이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그 이제 거리가 그게 이제 움직일 수도 있어요. 고급 카메라들은 그 브라이트 프레임이 거리에 초점을 맞추는 거에 따라서 움직이죠. 그렇게 해갖고 보통 시차는 이제 근접거리에서 나오는 거니까.
예. 근접거리에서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제 보통 보급형 카메라에서는 브라이트 프레임이 그려져 있지만은 그거가 움직이진 않고 어느 정도 갔을 땐 이 안에다 넣고 찍으라고 가상의 라인들을 그려놓거든요.
가이드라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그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통해서 우리는 브라이트 프레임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는데 얘는 그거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파인더 하나 그냥 덜렁 딱 넣어놓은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제가 파인더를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면 그 롤라이 35라는 조그만 카메라 있죠.
예.
걔도 그냥 광학식 뷰파인더 덜렁 하나 있거든요. 그거 나온 지 오래된 카메라예요. 얘가 그거보다 못해요. 이 파인더가 제가 볼 때는. 그냥 이거 <laughs> 난 이거 정말 실망했어요. 나는 제가 무슨 얘기냐 하면 우리가 미리 보는 X-Half 전에 했을 때 방송에서 이 광학식 뷰파인더 넣어놨어?
선생님 엄청 좀 기대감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걸로.
오, 그렇죠. 기대감이 있는데 아, 이거 보고 저는 실망했어요. 이거 파인더를 광학식 뷰파인더 때문에 이거를 사야 될까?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기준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카메라에 대해서.
예.
그랬을 때 어떤 분들은 광학식 뷰파인더, 나 광학식 뷰파인더이기 때문에 이 카메라를 사야 돼. 다른 거는 좀 떨어져도 괜찮아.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이거 사실 분들이랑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 있어요.
음,
굳이 광학식 뷰파인더에 큰 기대를 하실 필요는 없다.
음,
제가 오죽하면 그래 롤라이 35 그것도 그렇게 뭐 그 카메라보다도 못하다. 지금 이게 광학식 뷰파인더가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똑같네. 상호 씨도 이거 써보고.
맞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중요한 요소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 카메라 기능 중에 하나가 필름 카메라 모드가 있는데 그 필름 카메라 모드를 했을 때는 뒤에 LCD에서 이제 어떻게 찍히는지 보이지 않다 보니까 온전히 광학식 뷰파인더만 보고 찍어야 되는데 이거에서 조금 차이가 많이 난다?
그럼요. 그렇죠. 광학,
그리고 조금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조금 마감이나 뭐 완성도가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이거는 그런 부분에서는 아쉬움이 있죠.
맞아요. 그래서 그때 다행이에요. 광학식 뷰파인더가 이게 있어갖고 엄청나게 좋을 거야. 그렇게까지는 얘기 안 했거든요. <laughs> 미리 보기 할 때. 나는 실제로 못 봤으니까.
그렇죠.
근데 오늘 얘기하는 거니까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럼 엄청나게 못 쓸 정도야. 그건 아니지만 광학식 뷰파인더 때문에 이 카메라를 꼭 사야 돼. 그런 분들은 한번 고민해 보셔라.
고민은 네.
직접 보고 사셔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단점이라고 할 만한 게 이전에 뭐 조작의 단순함에서 오는 편안함도 있지만 그래서 오는 단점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그 셔터 스피드나 뭐 그런 것들을 변경을 할 때 다 여기 터치로 해야 돼요.
네네.
그러니까 터치를 하고 그 셔터 스피드가 바뀌면은 거기서 이제 뭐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해서 셔터 스피드를 조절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조금 조작하는데 불편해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저는 여기 이게 조리개 조절하는 게 이렇게 있는데 이게 약간 옛날 뭐 저는 RF 카메라 쓰다 보니까 그런 뭐 라이카 예전 올드 렌즈들이나 아니면 뭐 캐논이나 이런 렌즈들 보면은 이게 초점 조절하라고 요런 뭐죠, 노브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여기서는 이제 그 뭐죠, 조리개 수치를 조정하라고 이렇게 노브가 있어요.
네, 노브. 작으니까 옆으로 하나 빼는 거죠.
예, 옆으로 해놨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좀 하단에 달려 있으면은 이게 조리개 조절을 하는데 용이할 것 같은데 얘가 너무 좌측으로 나와 있어요.
조리개 한번 조리개 다 조여보세요. 여기 가고 다 열면.
이게 다 열 거거든요. 이렇게가 되거든요.
그럼 아예 밑에 있으면 이게 더 편할 수 있을 텐데.
예. 그래서 조리개를 이제 조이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최대로 오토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거의 90도, 90도보다 더 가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좀 불편했어요.
불편하다.
예.
상호 씨가 불편하면 불편한 거예요.
예. 그래서 오히려 얘를 진짜 예전 뭐 RF 그런 렌즈들 보면은 초점 맞추는 게 하단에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절을 하면은 좀 더 편하지 않았을까?
네네.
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예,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래서 조금 불편했어요.
일리 있는 얘기죠. 네.
그래서 오히려 더, 아, 진짜 조리개도 오토로 쓰고
음.
그 뭐죠? 카메라 모드도 오토로 다 쓰게 되더라고요. 웬만해서는 다.
아, 그냥 셔터만 누른다. 그 개념이죠.
거의 그런 느낌입니다. 예.
초점 맞는 거 확인하고 그냥 셔터만 눌러.
그렇죠.
어. 근데 어떻게 보면 똑딱이 카메라는 그냥 그렇게 쓰는 게 정석일 수도 있어요, 사실은.
맞긴.
노출계를 일일이 확인하니까 어떤 분들이 이래요. 꼭 매뉴얼로 써야지 꼭 사진을 찍는 거냐. 꼭 그렇게 찍어야 된다라고 의견을 제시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매뉴얼로 찍나 조리개 우선으로 찍나 노출은 똑같은 거예요. 조리개 우선으로 찍는다고 뭐 노출이 크게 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풀 오토로 찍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주로 제 사진을 뭐 대형 카메라나 이런 거는 어차피 조리개 우선 기능이 없으니까.
수동으로 다 지금.
근데 35mm나 디카나 이런 거 쓸 때는 그냥 조리개 우선 기능 많이 쓰죠. 대신에 왜냐면 조리개 컨트롤을 먼저 해주는 게 이제 피사계 심도라든가 사진 이미지의 퀄리티를 좌우하니까. 그래서 그런 거 외에는 굳이 매뉴얼로 불편하게 다 세팅을 하면서 찍을까? 그런 건 있는데 어쨌거나 그 아까 그 조리개를 조절하는 노브 위치가 개인적으로 사용하기에 좀 불편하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사용하면서 예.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토로만 쓰게 된다.
<laughs> 아, 괜찮아요.
<laughs> 예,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요. 또 다른 의견들이 있나요?
그 단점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격.
가격 한 70만 원?
예, 어떻게 보면 비싸죠.
70만 원이면 만족할까요? 이 정도 상태에?
저 예, 뭐 한 69만 원, 70만 원, 예, 그 정도면은 만족할 텐데, 근데 뭐 이렇게 나온 걸 어떡해요?
70만 원이네요. 어.
<laughs> 내가 돈을 더 많이 벌어서 사고 싶으면 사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가격은 저한테 그냥 엄청 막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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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도.
그 다음에 얘가 이제 JPG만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
예, 그렇죠.
음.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운 점이 이게 센서도 1인치 센서잖아요.
1인치 센서인데, 사실은 우리가 이제 crop, full frame, 그래갖고 센티메타로 볼 때는, 밀리메타로 볼 때는 센티메타나 밀리미터로 보는데 1인치 센서가 결코 작은 센서는 사실 아니에요.
예, 예, 예.
음, 음.
그래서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뭐 그 캐논 G7X 마크 3, 마크 2도 했었고, 예, 소니 RX100 마크 5A 그 모델도 했었잖아요.
비슷한 것들이죠. 맞아요. 음, 맞아요.
그것도 같은 1인치 센서거든요.
같은 라인이에요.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뭐 RAW 파일도 뭐 지원이 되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렌즈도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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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아무래도 그거는 좀 고급 카메라 기종에 속하다 보니까 똑딱이 중에서도 센서가 1인치 센서로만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진 퀄리티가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게 더 좋았거든요.
네네네. 음, 음, 음.
근데
그거 나왔을 때 발매 가격이 얼마였었죠? RX랑 캐논 그쪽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캐논 G7X가 G7X 그 마크 2를 제가 군대 전역하고 샀거든요.
발매가. 음, 음. 네네네.
그때가 한 뭐 60, 70 전후였던 걸로 기억해요.
어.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시간이 그랬고, 그 다음에 소니는요?
예. 소니 같은 경우도 이거는 정확한 가격을 잘 모르겠어요.
음,
근데 요즘에 나온 그 7 같은 경우, 요즘도 아니죠.
네네.
이거 나온 지도 꽤 됐거든요.
어, 어,
그거 같은 경우는 한 뭐 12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 전이나 뭐 전전 모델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 걸로 기억하거든요.
음, 100만 원 밑이었죠.
예, 100만 원 밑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랑 비교를 해봤을 때 사진 퀄리티가 조금 예, 그것보다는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떨어진다. 음,
예, 근데 뭐 이게 뭐 그렇게 막 엄청 뭐 사진 퀄리티를 생각해서 쓰는 카메라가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저도 그렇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별 탈 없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댓글에서 뭐 그런 분들 많으셨잖아요.
음,
아, 구할 수만 있다면 뭐 사겠다.
사실, 아,
약간 그런 구할 수나 있을까 의문이다. 약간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네네.
저도 이제 처음에 많이 판매될 줄 알고 오픈런을 했지만 뭐 구매자들이 막 되파는 사람들 많거든요.
네네. 네네네.
이런 거 보면은 요즘에 가격 보면은 미개봉인 거 정가에 넘기기도 하고 뭐 사용한 거는 뭐 그보다 저렴할 수도 있겠죠.
음,
그러니까 뭐 만약에 뭐 혹시나 뭐 관심 있으시거나 뭐 궁금하시다 하는 분들은 한 번씩 뭐 사용해 보시고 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사용하거나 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사용한 그런 리뷰 영상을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직접 써봐야지 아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그냥 아 뭐 기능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의 사용기를 보는 거지 나한테 맞냐 안 맞냐는 본인이 직접 써보고 해야지 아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뭐 관심이 있으셨거나 그런 부분이 있으시면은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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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네네네. 음. 아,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이게 구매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제 도움이 되시라고 지금 <laughs> 말씀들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그 후지면 후지 뭐 다른 카메라 메이커에서 리뷰를 할 때 저희가 그냥 직접 거의 사서 하는 거죠. 뭐 거의 그렇죠.
거의 뭐 제가 가지고 있거나 선생님께서 예, 가지고 오시는 것들 카메라니까.
예. 또는 뭐 써봤던 카메라들 그런 것들을 해드리고 있어서 저희는 그야말로 진짜 하고 싶은 얘기 웬만한 거 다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갖고 이제 조금 언어 순환은 좀 하겠죠.
예.
<laughs> 언어 순환은 좀 하겠죠.
욕은 못하니까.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언어 순환은 좀 하겠지만 우리 상호 씨가 아주 긴 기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써봤고, 제가 또 이제 미리 갖고 와갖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고 본 거로 따지면은 저희가 미리 본 X5, X half 보냈을 때 기대치만큼은 아니지 않나.
예.
일단은 좀 그렇게 보고요.
이걸로 찍은 사진 몇 개 한 준비해 왔거든요.
맞아요.
그거 한번
요거 잠깐만 설명을 하죠. 요거 이제 설명 좀 해주실래요?
예,
밀착이나 할 때처럼 보이네요.
요 같은 게 그 필름 카메라 모드 있잖아요. 그걸로 다 했을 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36컷으로 설정을 해놔가지고 찍은 건데 36컷을 다 찍으면은 이제 바로 사진을 확인할 수가 없어요.
네네.
그래서 앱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희 필름 현상하는 것처럼 그런 아이콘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현상하는 것처럼 하면은 이게 처음에는 이제 네거티브 필름처럼 보이다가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렇게 컬러 포지티브로 이제 나오게 되면서
네네. 이게 이제 밀착 인화를 하는 거는 네거티브이기 때문에 사진을 select 할 때 쉽지 않기 때문에 밀착 인화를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되면 인화를 하면은 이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는 사진 같이 보이는 거잖아요.
예.
재밌네요.
그래서 이게 컬러로 나오기 전에는 이제 네거티브로 보이다가 이제 현상 약간 이렇게 되는 게이지 같은 게 찾는 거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한 컷씩 이제 컬러로 바뀌어요.
예.
포지티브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요거 재밌는 기능이다 싶어가지고 한번 제가 그 앱에서 캡처해가지고 와가지고 사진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소프트웨어적으로 바꾸는 과정들이 보인다라는 얘기네요.
예, 맞아요.
오케이. 그 다음 사진이 이거는 뭐 그냥 실제로 이제 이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고.
예. 예, 맞습니다. 날짜도 찍혀 있습니다, 제가.
네, 재밌네요, 이거.
<laughs> 예.
<laughs> 예전에 우리가 그 카메라, 똑딱이 카메라들 찍으면 날짜 찍을 수 있게 돼 있잖아요, 요 위치에.
예. 맞습니다.
그런 것들을 오마주 많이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이거 갑자기 왜 스파이더맨이 나오냐 하면 이게 상호 씨가 말하는 그 시차예요.
예.
그러니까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요거 같은 게 이제 필름 카메라 모드로 해가지고 아마 제가 찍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혹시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얘는 중요한 거는 파인더를 보고 저는 찍었거든요.
파인더를 보고 그 스파이더맨이 어디 가운데 쪽에 있었던.
예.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가운데 정도에 있었을 때 찍었는데 실제로 결과물을 보니까 너무 오른쪽이 좀 치우쳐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시차가 많이 발생해서 아쉬움이 있었죠.
시차가 좀 많이 발생하지 않느냐.
그래서 오히려 LCD만 보고 찍게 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이거는 그냥 정상적인 거로 찍었을 때 하고, 그 다음에 이 사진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사진을 보면
예. 요거는 뭐, 예, 뒤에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레인 효과를 약하게 켜놓고 찍었는데 이제 야간이라서 조금의 노이즈가 보일 수는 있는데 그거 플러스 이제 그 그레인 효과 때문에 조금 그레인이 좀 많이 나오게 된 상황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그레인 효과? 네. 그게 이제 필름에서의 이제 이 거친 느낌이죠. 고감도로 촬영했을 때 거친 느낌, 필름에서 입자의 거친 느낌.
예. 예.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노이즈하고는 다른 느낌이거든요. 그 효과를 주기 위한 사진으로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된다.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맞습니다.
뭐 이게 뭐 이 정도다 저 정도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레인 효과를 넣었더니 이런 느낌이 있네. 그 다음에 그냥 그 효과를 빼면은 뭐 이렇게 보일 수도 있네. 깨끗하게 보일 수도 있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레인 효과도 사장님께서 이전에 한번 말씀해 주셨잖아요.
아,
이렇게 컬러에선 그레인 효과가 좀 깔끔해 보이지 않는다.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고 하이라이트 쪽에서는 그레인 효과가 잘 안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흑백에서는 이제 그 효과가 확실히 드러나죠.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필름 카메라로 찍을 때 컬러에서도 그런 뭐 감도 높은 필름들 있잖아요. 그걸로 찍었을 때 컬러로 찍었을 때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거를 이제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아, 컬러에서는 웬만하면
<laughs>
입자 큰 거를 쓰지 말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게 이제 필름에서는 보통 뭐 400짜리 필름을 1600으로 두 스톱 증감을 하면서 그런 표현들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흑백 쪽이 그 효과가 더 아름답게 느껴지는 건 맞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래요.
예. 그래서 요 그레인 효과도 여기 켜놓고 나서 컬러 찍었을 때는 아, 뭔가 필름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면서 근데 좀 제 개인적인 취향은 아니었어요.
네, 그렇군요.
예.
와, 여러분들 오늘 상호님이 말해주는 X half 정식 리뷰죠. 정식 리뷰가 도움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사실 때 저희가 오늘 장점하고 단점들 솔직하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건 어쨌거나 상호님 개인 의견, 제 개인 의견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취향에 따라서 또 다른 분이 사셨을 때 또 다른 느낌으로 올 수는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거나 중요한 거 한 가지는 저희가 스펙만을 보고 그동안에 걸어왔던 FUJIFILM에 대한 기대감, 그런 것들로 해갖고 먼저 해드린 방송 실제로 안 만져봤을 때 하고 지금 실제로 만져봤을 때 하고는 요번 편은 좀 갭이 좀 있다.
예. 그렇죠.
조금 실망한 부분들이 있다. 요 정도로 이 방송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또 6월 다 가네요. 올 한 해 반이 갑니다. 또 본격적으로 또 이제 장마철 시작됐죠. 자, 장마 시작됐고 7월이면은 또 이제 무더위도 더 기승을 부릴 것 같고요. 어쨌거나 건강 조심하시고 또 다음 주에 뵐 때까지 건강하십시오. 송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